낡은 역사의 종말기는 바로 새 역사의 시창기가 됩니다. 그림을 잘 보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지나가는 역사에는 어두움이 내리고 새 역사에는 벌써 여명이 트고 있습니다. 낡은 역사의 종말기는 바로 새 역사의 시창기가 됩니다. 예, 재물시대, 율법시대, 복음시대, 이 모든 것이 다 겹쳐있죠. 예, 다 끊고 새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새 시대의 섭리는 낡은 시대를 완전히 청산한 터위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예, 그렇습니다. 쇠퇴기에 있어서의 새로운 말씀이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재물시대, 율법시대, 새로운 섭리는 낡은 시대의 인습에 젖은 사람에게는 좀처럼 납득되지 않습니다. 충돌이 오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새 시대는 전 시대와는 상충되어 갈등하면서 옵니다. 네, 율법의 말씀이 왔을 때 그렇던 것이었고, 또 율법의 말씀이 치인 구약인들에게 있어서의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은 또한 마찬가지로 충돌되게 되었죠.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는 구약시대의 종말기에 오셨죠. 율법의 종말기에 오시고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집착하고 있던 사람들을 당황하게 하셨던 것입니다.